예. 요즘 그 정치를 들다 보면은 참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. 그 중에 하나가 윤석열에 대한 지지도가 지금 60대 40 정도로 뭐 37까지도 내려갔니 하는데 60대 40을 벗어날 수가 없다. 그렇게. 옛날에는 그 뭐 김영삼이나 박근혜나 뭐 할 것 없이 선거가 끝나면은 대통령이 누군가가 되면은 그쪽으로 지지세를 보내주는데, 최근에 와서는 특히나 윤석열이 <clears throat> 때는 그런 현상이 없고, 그 이재명 대 윤석열이가 붙었는데 거의 뭐 50대 50 아니었습니까? 그 지지 세력이 흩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어제 저녁에 어떤 그 정치 평론가가 그 분석을 해봤는데 이래요. <clears throat> 민주당 <clears throat> 출신은 윤석열이가 잘한다가 10%, 못한다가 90%. 그리고 국민의힘 편에서 윤석열이가 잘한다가 현재 30%, 아니 70%, 못한다가 30%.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? 30대 10 하면 40이고, <clears throat> 나누면 2로 나누면은 결국 6대 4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 6대 4가 이 민주당 편이냐 국민의힘 편이냐 이게 깨지지 않는 이상은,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는 걸로 봤을 때 이재명이가 나와서 이재명 대 윤석열이로 붙을 건데, 이재명이가 지가 저질러 놓은 죄명으로 구속되지 않는 이상은 이 지지도가 유지될 것이다. <laughs> 이렇게 봐요. 어쨌든 간에 이재명 7을 넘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. 그 뭐 법인카드 사용한 것부터 해갖고 시작하면은 이재명이 제명이 만만치 않습니다. 뭐 옛날에 그 변호사 대비 뭐 건설공사 그까지 또는 또 뭐 프로축구팀 거기 돈 하면서 하나하나 끄잡아내면은 만만치 않은데, 지금쯤 하나쯤은 터뜨려 갖고 구속수사가 돼야 되는데 밀적밀적 하니까 이 윤석열이가 국민의힘 쪽에서 특히나 대구 경북 노인들층에서 보고 있자니 답답다 이거라. 지금쯤 하나쯤은 누군가가 구속돼야 되는데 뭐 자꾸 TV에 변종만 올리고 있으니까 윤석열 지지도가 올라갈 일이 없다. 그래서 대구 경북에서 많이 빠졌어요. 그거 다시 회복하면은 그 옛날 그 선거 때처럼 50대 50으로 올라갈 수 있는, 지금 60대 40이 된 이유는 그 민주당은 묻지마 여론조사입니다. 묻지마 여론조사. 민주당 편 쪽에서는 막 묻지마로 뭘 하든지 간에 윤석열이 못하고 있다. 그게 90%. 그래도 뭐 100%가 있겠습니까? 민주당 속에서도 그래도 한 10%는 그 상황에 따라서 잘하면 잘한다, 못하면 못한다. 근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50% 전부 다가 <clears throat> 그 해줘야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윤석열이 못한다고 30%가 거기서 나와버린다. 30대 70이 되고요. 그래서 그 한 20%, 20대 80쯤 되면은 윤석열이도 50대 50이 되죠. 그래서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윤석열이 지지도가 왜 60이 안 되고 80이 안 되느냐고 하는데 그 원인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뭡니까, 그 지지도 조사에 그렇지 않습니까? 민주당 그 물어본다더만 당신은 누구를 지지하십니까? 아마 나는 민주당을 지지한다. 또는 누구를 지지하시면 국민당을 지지한다. 또는 뭐 나는 진보파다, 나는 보수파다. 이렇게 나눠갖고 50대 50으로 그래 100명을 뽑아갖고 100명이라고 한 1000명을 뽑아갖고 한다 아닙니까? 그럴 때 500명 대 500명들을 잡아갖고 했는데 그 결과는 윤석열이가 잘한다가 40%, 못한다가 60%가 될 수밖에 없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윤석열이가 정말 되게 잘해갖고 한 50대 50, 정말 그 민주당에서 좀 마음이 흔들려갖고 60대 40으로 역전시킬 수도 있을 수는 있지만은 가능성은 참 떨어지지 않을까. 물론 그 이준석이를 그 이준석 리스크가 한 윤석열 지지도의 지금 현재 한 10%를 차지하고 있다 해도 가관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이준석이 만약에 제가 상담자인데 이준석이가 저한테 상담하러 왔다. 상담하러 와서 이준석이가 아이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이준석이가 상담자인 저에게 질문을 한다면 오, 상담자로서 답을 안 해줄 수 없다 아닙니까? 그러면은 나는 그 이준석에게 물어보고 싶어요. 네가 그 성상납이라든가 뭐 뇌물을 받았다고 지금 돼 있는데 사실이냐? 물어봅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사실이다 하면은 그렇다면 네가 지금이라도 얼른 국민들한테 사과를 하고 그 여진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된다. 내가 그 젊은 시절에 27, 8살 때 그때 정치에 갓 입문해 갖고 뭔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지금 와서 이런 문제를 야기해서 정말 국민들한테 볼 면목이 없다 하고 납작 엎드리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. 그러나 그 김성진이라는 그 사기꾼 놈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또 강용석이도 뭐 그 준 사기꾼이나 비슷한 신뢰성이 별로 없는 그 강용석이하고 김성진이하고 둘이서 지금 이 문제를 야기시켰다 아닙니까? 그런데 만약에 뭐 누가 문제를 야기시켰든지 간에 이준석이가 정말 성상납 받은 적 없고 뇌물 받은 적이 없다면, 정말 없다면은 6개월간을 나는 그 조용히 그 배낭 가방을 하나 메고 전국을 투어하고 오세요. 6개월간 투어하고 제자리에 오면은 국민들이 이준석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또 다시 6개월 후에 당대표로 하면 되고, 또 그게 또 부족하다 싶으면 차기 당대권에 또 나가면은 이준석이가 정말 깨끗한 사람이었다면은 다시 또 뽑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. 그래서 이준석이 너 뇌물을 받았냐, 성상납을 받았냐, 안 받았느냐, 그것을 분명히 하고, 그리고 네가 받았을 때는 요렇게 행동하고 받지 않았을 때는 요렇게 하라고 조언을 상담을 해 주고 싶어요. <laughs> 정치 이야기는 이쯤 하고 오늘 종용록 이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서두에 이 정치 이야기라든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흥미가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고, 흥미가 있는 분은 그렇게 많겠나 싶은 생각에 우리가 다 같이 관심 있는 정치 이야기를 서두에 꺼냈어요. 앞으로도 이 좀 재밌는 정치 이슈가 나오면은 그 정치 평론가로서의 정치 이야기가 아니고 상담 심리학자로서의 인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런 상담 이론 쪽에서 정치를 한번 풀어볼까 이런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준석이가 나오면은 이준석이가 뭐 정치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고 지금 현재 이준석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조언해주는 그런 상담을 가끔씩 해줄까 싶고, 어쨌든 간에 저는 뭐 요 유튜브의 주 목적은 현재 종용록을 설명하는 거죠.
이 종용록하고 백암록하고 무문관 이 세 개가 3대 선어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살펴보니까 그 가장 먼저 나왔는 게 백암록이 가장 먼저 나왔고, 그 900년도에 그 설두선사가 900년도에 설두선사가 900년도에 태어났고, 그 다음에 종용록을 짓는 갱지 스님이 1000년도에 태어났어요. 그리고 무문관을 짓는 그 무문회계는 1100년도에 태어났어요. 그러니까 각자 한 100년, 100년, 100년 단위로 떨어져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갱지가 그 설두가 백송을, 백칙을 끄잡아내 갖고 백송을 붙였어요. 똑같이 갱지도 백칙을 끄잡아내 갖고, 그 어디서 끄잡아내가 뭐 전등록 이런 데 가면 많다 아닙니까? 아니 뭐 많아요. 임제 어록이니 조주 어록이니 뭐 공안은 뭐 만 개도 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많은 공안 중에서 설두중현이 100개를 끄잡아내고 거기다가 송을 붙였어요. 그게 설두송. 그렇게 하니까 100년 후에 갱지 스님이 마찬가지로 100개를 끄잡아내 갖고 거기다가 송을 붙였어요. 근데 이 갱지 스님은 그 100칙 중에서 한 30개가 이 백암록하고 같은 것을 선택을 했는데, 왜 같은 것을 했을까? 100년 후에 그 책을 만들면서 설두선사가 미리 아마 100개를 뽑고 이제 나중에 갱지선사가 100개를 뽑았을 때 왜 설두랑 갱지랑 30개가 겹칠까? 같은 화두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30개가 참 중요한 공안이고, 그리고 갱지 입장에서 볼 때는 설두보다가는 또 다른 해석을 하고 싶다, 송을 붙이고 싶다는, 그러니까 뭐 막말로 이야기하면 설두가 붙여놓은 송이 자기 막 갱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, 나는 달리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도 있었을 거고, 어쨌든 간에 그 30개가 겹칩니다. 그리고 나서 또 100년 후에 무문회계가 무문관 48칙을 만들었어요. 오늘은 그 주인공이 석가모니 부처입니다. 이 석가모니 부처 요게 1칙으로 되어 있는데 백암록에는 92칙에 요게 실려 있어요.
같은 거죠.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이것을 유튜브로 강연하기에는 백암로 92측이 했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가볍게 넘어가고 싶다 하는 생각에 오늘 정치 이야기를 서두에 넣었어요. 이 무슨 오늘의 공안이 뭐냐 하면은 그 세존이 그 이제 법당에 턱 앉아갖고 강연을 하려고 법당에 턱 앉으니까 그 문수보살이 법왕이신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시려고 하십니다. 잘 들어보세요 하고 이제 잘 들어보려고 이제 귀를 쫑긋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문수보살이 이것이 법왕의 말씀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세존도 거기에 맞춰갖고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쑥 내려왔어요. 그래갖고 문수보살이 이제 대중들한테 우리 세존께서 세존이 해준 그 설법을 다들 잘 들었습니까? 세도 그 어느 그 큰 절에 가면은 큰 스님이 그 법당에 올라와서 쭉 대중들을 한 바퀴 이렇게 훑어보고는 쑥 내려와 보는 경우가 있다 하더군요. 또 어떤 경우는 주장자를 턱 내밀고 그냥 말없이 쑥 내려온 거. 그 같은 겁니다. 이 임제가 이 임제 3구가 있습니다. 임제가 만들었대서 임제 3구인데 그 1구, 2구, 3구 이렇게는 3구가 밑에죠. 3, 2, 1. 기아를 열 때 3단 2 뭐 있나? 하여튼 간에 그 말로 하는 설법을 3구라 그래요. 3구. 말로 해도 어렵죠. 말로 해도 이사무예, 사사무예, 사법계, 이법계 이러면은 어렵다 아닙니까? 뭐 산도 공하고 물도 공했다. 산이 물이요, 물이 산이다. <laughs> 뭐 또는 뭐 물이 산 위에서 춤을 추고 있다. 산이 물 위를 거닐고 있다. 뭐 토끼뿔, 거북이 털, 뭐 이렇게 쌓는다 아닙니까? 이게 사법계, 이법계, 이사무예, 사사무예. 말로 하는 설법도 꽤 어려워요. 그러나 이제 그 이구는 뭐냐? 이구는 말없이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. 그게 이구입니다. 그 주정자를 내보이거나 법당에 올라가서 아무 말 없이 앉아갖고 가만히 있다가 그냥 내려온다든가. 근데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다가 내려와도 그 대중들도 그냥 아무 무심하게 있다가 그냥 흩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 무슨 말씀을 하실까 기대도 하고 말씀하시지 않으니까 그 사이에 자기도 또 자기를 들다보거나 그러고 나서 내려가면은 내려가는 모습을 본다든가, 그럼 왜 말없이 내려갔을까라든가 이런 데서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설법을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광명설법은 아예 나타나지도 않고 그냥 자기 방에서 정말로 빛으로서 그 처음에 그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고 혼자 앉아서 보리수 밑에 앉아갖고 그 광명을 빛으로서 설법을 했다. 화엄경을 빛으로 설법했다. 그래서 온갖 천신들도 다 알아듣고 보살들도 다 알아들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공안은 세존께서 법상에 올라가서 가만히 있다가 내려왔다. 이 무슨 뜻인고? <laughs> 이 무슨 뜻인고? 이거는 뭐 답을 누군가 그 숟가락을 밥을 따갖고 입안에 성 넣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. 밥상을 떡 차려갖고 자기 앞에 내밀었다. 그럼 숟가락을 들고 무엇을 먹을 것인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선택해야 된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